네, 저희 축가로 준비한 곡은 아직 저 분위기 많이 좋겠지만 떴다 오빠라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곡이 사실 우리 그 슈주 그 가문의 그 약간 좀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그 축가라서 희철이 형 누나가 이제 스타트로 저희가 떴다 오빠를 축가로 부르고, 맞습니다. 그리고 주연이 누나 결혼식에서도 저희가 이 노래를 부르고 오늘도 세 번째 부르는데 여러분 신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누나 결혼식 때 멤버들이 와줬잖아. 그때 축가로 이제 동해랑 혁재가 떴다 오빠 불러주는데 그게 너무 좋은 거야.
Supersure. Let's go. My name is Donghae. Let's party tonight. Let's go. 그대 맘에 불을 질러 내가 먼저 여자 킬러.
이 노래를 우리 신부 조하나 양의 아버님께서 꼭 이 노래가 듣고 싶다고 하셔서 적극 추천해서 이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요. 떴다 오빠라는 노래. 네, 뭐가 떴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떴다 오빠라는 노래를 신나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디엔이가 축가인가?
那你是 DNE 是祝歌吗？
아, 그 우리 누나가 원할지 안 할지 잘 몰라서.
我觉得我的姐姐不知道会不会喜欢。
왜 우리 누나 결혼식 때 특이 씨 누나가 와서 축가로 떴다 오빠 부르는 거 보고 놀랐거든요. 우리 누나랑 이제 매형이랑 결혼식장에서 이러고 있는데 축가로 디엔이가 갑자기
祝歌的 DNE 突然
그대 맘에 불을 질러 내가 원조 여자 킬러 이러고 이제 거의 우리 콘서트를 만들었었죠.
这样的
동해가 I say 오빠, you say 뭐였었죠?
맞아 맞아.
I say 동해, you say 오빠에서 동해하고 마이크를 넘겼죠. 네. 희철이 누나가 오빠!
동해 오빠 아니 결혼식장에서 우린 진짜 가족들도 다 재밌게 잘 지내서 너무
然后姐姐就很惊慌。
너무 불편합니다.
좋아요.
오빠 동해 동해 I say 동해 오빠 동해 동해 I say 은혁, you say 오빠 은혁 은혁 I say 은혁, you say 오빠 은혁 은혁 I say 이트, you say 오빠 이트 이트. 자, 이트 댄스 타임 가져갑니다. 자, 1, 2, 3. 내가 떴다 하면 나 외쳐 오빠 오빠 도쿄 런던 뉴욕 파리 오빠 오빠. I'm so cool party like a superstar.
그래서 다음에는 형 결혼할 때는 땡겨로 희철이 형 오늘 자식 땡겨!
제 부담 없어. 파이팅하고 재밌고. 너무 화끈한데? 아니 그 관객들 앞에서 축의금 땡겨!
축의금 땡겨!
감사합니다.